자담치킨 급식용 맵슐랭 치킨 세트를 오늘 진행을 한번 해볼 거예요. 안녕하세요. 소예푸드 유사장입니다. 네, 오늘은 자담치킨 세트하고 급식용 맵슐랭 치킨 세트를 오늘 진행을 한번 해볼 거예요. 소예푸드에서 이 자담치킨 본사하고 거래한 지 한 2년 정도 됐는데 선생님들께서 아직 잘 모르시는 것 같아가지고 소개를 좀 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준비하게 되었습니다. 절대로 제가 먹고 싶어서가 아니라는 거 알아주세요. 네. 재료 설명 한번 드릴게요. 재료에는 제일 중요한 이 자담 IQ 치킨 파우더예요. 자담치킨에서는 이 파우더를 매콤한 맛하고 순한 맛 파우더 두 가지가 사용되지만 우리 소예푸드에서는 이제 급식용에 맞게 이렇게 순한 맛으로 사용을 합니다. 맵슐랭 치킨에 이 맵슐랭 소스로 쓰거든요. 맵슐랭 치킨에 사용되는 이 스파이시한 파우더는 급식에서는 진짜 매울 수 있거든요. 자담치킨 이제 드셔보셨던 선생님들은 아실 거예요. 이게 굉장히 좀 매콤하다는 거. 근데 이 학교에서는 이렇게 매우면 안 되니까 저희는 순한 파우더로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자담 IQ 치킨 파우더에는 아몬드와 그리고 땅콩, 밤, 단호박, 카카오 닙스, hemp seed, 검은콩, 그런 현미 등의 견과류 곡물로 만들어서 건강에 아주 좋은 IQ 파우더입니다. IQ가 좋아지겠죠? 마리네이드 순 닭다리살 정육, 1등급 원료를 사용을 하고요. 그리고 이 마리네이드 복채, 다리죠. 이것도 1등급 원료를 사용합니다. 이렇게 제가 두 가지 다리 부위로만 준비해 봤어요. 이 자담치킨 염지법 그대로 우리가 자담치킨에서 자문을 받아서 이렇게 생산을 하고 있고요. 이게 물에 살짝 담갔다 빼는 이 염지하고는 차원이 좀 틀려요. 그리고 닭다리 후라이드를 만들 거예요. 그리고 이 순 닭다리살 정육으로는 맵슐랭 치킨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아주 간단히 만들 수 있습니다. 실제로 그 자담치킨에서 사용되는 맵슐랭 소스예요. 이거는 이제 따로 판매는 못하고 이 소예푸드 급식용 맵슐랭 치킨 세트에서만, 그리고 그것도 이제 학교에서만 사용할 수 있어요. 아주 매콤하면서도 크리미한 부분이 고추마요 소스와 비교하실 수 있지만 확연히 이게 다름이 느껴집니다. 네, 이렇게 기본적인 재료들이고요. 그 다음에는 이제 맵슐랭 세트에 들어가는 이 청양고추 그리고 홍고추가 다져서 들어가게 되는데, 급식에서는 많이 매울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아이들이 먹기 어려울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홍피망과 청피망으로 이렇게 준비해 봤습니다.
색감을 낼 수 있는 이제 파프리카 같은 것도 괜찮아요. 그리고 이제 식용유를 이제 제가 준비해서 부어놨는데요. 불 한번 올려볼게요. 자, 우선은 이렇게 파우더를 준비를 할 건데요. 이 파우더에는 우리가 이제 학교 급식에서는 10kg가 한 세트예요. 닭 10kg당 파우더 2kg가 이렇게 해서 치킨의 한 세트지만, 우리는 지금 1kg, 2kg 이렇게 준비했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준비를 할 건데요. 우선은 물반죽은 닭 1kg당 100g 정도 물반죽을 할 거예요. 근데 우리는 2kg 할 거니까 200g 정도. 이게 50g 정도 나오네요. 이 정도로. 그러면은 이거를 이제 물반죽을 할 거고요. 묽게 하면 됩니다. 묽게. 건파우더도 튀기니까 그냥 이렇게 대충 하면 돼요. 너무 묵나 보다. 조금 더. 원래 치킨집에서 옆에 막 엄청 흘리고 튀기는 이유를 알겠어요. 사실 이렇게 치킨을 저는 오늘 처음 튀겨봅니다. 우리 그 홍보팀장들께서 이렇게 하는 거는 옆에서 계속 봐오고 했는데, 제가 이렇게 직접 조리하는 거는, 치킨을 이렇게 직접 튀기는 건 처음이에요. 그래도 엄청 맛있게 잘 튀길 수 있습니다. 간단하니까요. 이렇게 해서 물 반죽을 하고, 나머지 사실 파우더는 이게 다리살 한 강정용 정도로 한 2cm 이렇게 그 정도, 2cm 정도로 돼 있어요. 그래서 닭을 잘 염지된 닭을 이렇게 치고, 이것도 이렇게 묻혀서 파우더에 한번 이렇게, 자, 이렇게 묻혀봤습니다. 그리고 이거를 한쪽에 놓고 그럼 다리살도 묻힐게요. 벌써 이게 파우더에서 이게 맛있는 고소한 냄새가 막 올라오는 것 같아요. 자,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
시간은 원래 이게 170도에 한 20분 정도 이렇게 튀기라고, 보통 치킨 그 정도 튀기니까요. 그 정도 튀길 건데 좀 지켜보면서 제가 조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피망을 썰어 볼게요. 원래는 이 청양고추하고 이 홍고추하고 넣는데 이거 넣으면 너무 매우니까 그래서 그냥 가볍게 학교에서는 이 피망이나 파프리카 이거를 넣을 거예요. 넣고 다져서 넣고 괜찮죠?
네, 맞습니다.
자, 20분이 지났어요. 북채 그리고 다리살 이렇게 기름을 한번 뺀 다음에 이렇게 기름을 한 개 빼고 담아 볼게요. 다리 그리고 해봤고요. 여기에 맵슐랭 소스를 부을 거예요. 한번 보시죠. 소스도 이렇게 붓고 뿌려주면은 맛있는 맵슐랭 치킨과 닭다리 후라이드가 되었습니다. 자, 이제 제가 마스크도 벗고 이렇게 좀 한번 정리를 한 다음에 맛있게 먹어볼게요. 열심히 조리한 이 치킨을 제가 맛있게 먹어볼 건데요. 오, 냄새가 아주 끝내줍니다. 지금 배가 고파가지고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아요.